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한국이 최근 자체 개발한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엘샘으로 초음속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시험에 성공하자 엘샘에 사용된 첨단 기술들의 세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L-SAM 요격체가 유에프오처럼 공중에서 상하 좌우로 움직이는 지상 부유 시험 영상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해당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처음 봤다, 너무 멋있다, 전율이 일어날 정도로 멋지다, 이 영상을 최소 다섯 번 봤다, 아이언맨이 공중에서 자유자재로 이동하는 것과 비슷해 보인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테스트의 목적은 L-SAM 요격체의 자유로운 위치 및 방향 전환 능력을 지상에서 시험하는 것으로, 이런 기민한 움직임은 높은 고도에서 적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필수적인 능력입니다. 한국군은 지난달 삼십 일 충남 태안군 에이디디 안흥종합시험센터에서 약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사된 초음속 표적 미사일을 약 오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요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요격은 엘샘의 직격 요격체가 표적 미사일 탄두와 직접 충돌해 파괴하는 hit to kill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적군의 미사일 예상 경로를 설정해 발사된 엘샘은 비행 중 일 단과 이 단 페어링을 차례로 분리한 뒤에 홀로 남은 직격 비행체가 표적탄과 마주합니다. 직격 비행체는 자체적으로 표적을 인식해 이동 위치와 방향을 정밀 조정한 뒤 타격합니다. 사람의 개입 없이 사물을 인지해 움직이는 일종의 자율주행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엘샘은 최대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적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엘샘이 공기가 희박한 성층권, 즉 고도 십팔에서 오십 킬로미터 상단에서 날아오는 적 미사일을 요격해야 하기 때문에 여느 미사일과는 다른 특별한 능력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높은 고도에서는 공기가 없어 일반적인 조종 날개로는 미사일 요격체 방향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연구원들은 여러 개의 로켓 분사구로 끊임없이 자세를 유지하고 바꿔주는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방과학연구소가 공개한 지상 부유 시험 영상을 보면 L-SAM 요격체는 소형 로켓 엔진 분사구가 수시로 불을 뿜으며 자세를 바꿔가며 공중에 떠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격체의 자세를 바꿔주는 장치를 디에이씨에스, 궤도 및 자세 제어 장치라 부릅니다. 미국의 에스엠 쓰리 미사일은 궤도 수정용으로 네 개, 자세 수정용으로 여섯 개의 로켓 노즐을 사용합니다. 자세 제어용 로켓이 여섯 개나 되는 이유는 상하 좌우 움직임뿐만 아니라 팽이처럼 빙글빙글 도는 방향도 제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드는 궤도 및 자세 제어 장치로 액체 로켓을 사용하지만 미국의 에스엠 쓰리는 무게 절감을 위해 고체 로켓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고도 상승에 따른 심한 온도 변화도 고공 요격을 힘들게 하는 요소인데요. 공기가 집중되어 있는 대류권에서는 백 미터씩 고도가 상승할수록 기온은 약 영 점 육오 도씩 낮아지며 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기온은 영하 오십 도 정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객기를 타고 해외에 갈 때의 고도가 구에서 십일 킬로미터로 외부 기온은 영하 오십 도로 떨어지는데요. 지표로부터 약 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구간을 성층권이라 하는데 성층권 아랫부분은 약 영하 오십 도로 기온이 일정합니다. 엘샘의 추진체와 요격체는 이처럼 극심한 온도 변화를 겪으며 음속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올라가야 하고 요격체의 민감한 적외선 센서 등도 큰 온도 변화를 극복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고공 요격은 희박한 공기와 극심한 온도 변화 등 기술적으로 극복해야 할 어려운 점이 많은데 한국이 개발한 엘샘이 이런 도전 요소들을 극복하고 여러 차례 요격에 성공한 것은 상당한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고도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를 비행하는 탄도미사일을 탐지해 추적하는 시커와 탄도미사일에 부딪혀 파괴하는 직격 비행체는 국내 기술로 개발됐다는 점도 의미가 큽니다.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진 유사무기를 개발한 국가는 미국과 이스라엘에 이어 우리나라가 세 번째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이미 십일월부터 최근까지 내부 시험에서 총 세 차례 요격에 성공하는 검증 절차를 거쳤고 이로써 한국형 사드로 기대되는 엘샘의 능력은 입증된 셈입니다. 앞으로 엘샘이 실전 배치되면 한국은 사드, 패트리엇, 천궁투로 구축된 방공망을 더욱 촘촘하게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니 한국형 사드의 첨단 요격 기술을 본 폴란드의 입장에서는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엘샘은 지휘관이 요격 명령을 내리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미사일을 조종해 레이더에 잡힌 어떤 미사일도 격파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 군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개발을 끝낸 뒤 이천이십오 년부터 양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결국 조만간 엘샘이 한국형 미사일 방어의 핵심 무기로 실전에 배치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체계 개발이 오 년 만에 종료되고 양산 단계에 착수하게 되는 것으로 실로 한국다운 속도를 자랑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은 벌써 엘샘 투, 엠샘 블록 쓰리 개발도 조기에 착수하여 어떠한 미사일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는 수직, 수평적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할 계획인데요. 앞으로 엘샘의 개량형인 엘샘 투까지 개발되면 미국 못지않은 수준의 엄청난 방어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한국의 L-SAM 개발은 요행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갖추게 된 것은 진짜 실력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엘샘의 핵심은 탄두가 아닌 추진기관에 맞추어 따라가는 레이더 기술 덕분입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 개발과 L-SAM 개발이 가능했던 것은 휴일에도 밤늦게까지 그것도 오지에서 국방 연구를 위해 노력해온 국방과학연구소 연구원들의 엄청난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엘샘의 첨단 기술을 개발한 연구원들은 백 퍼센트 완벽해질 때까지 실험을 반복 또 반복하면서 일당백의 정신으로 원격 측정, 레이더 계측, 광학 계측, 기상 계측, 발사대 계측, 유무선 통신망, 네트워크 등 광범위한 분야의 일을 해냈습니다. 중국처럼 무지성 베끼기가 아닌 기초부터 실력을 쌓은 덕분에 실험 성공과 동시에 핵심 부품 국산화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방위사업청 역시 이를 적극 지원하기 위해 L-SAM, 천무, 해궁 등 우리 기술로 만든 첨단 무기들의 핵심 부품의 국산화를 추진하기 위해 주관기업 공모에 나섰고 사 년간 사백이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엘샘은 핵심 기술 국산화와 양산이 동시에 진행되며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는데요. 한국산 무기에 깊은 신뢰를 갖고 있으며 러시아 미사일이 두려운 폴란드 입장에서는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엘샘을 눈여겨보고 있는 곳은 폴란드만이 아닙니다. 지난 이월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에서 열린 국제방위산업 전시회에서 아랍에미리트의 무함마드 빈 자이드 알 나하얀 대통령은 한국 부스를 방문한 자리에서 엘샘을 보며 삼백육십 도 방어가 가능한가? 어떤 규격의 미사일이 있는데 이를 잘 탐지할 수 있는가? 이를 수입할 때 규제 같은 것이 있는가 등 구체적인 질문을 쏟아내며 큰 관심을 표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한국으로부터 이미 사조 천삼백칠십억 원 규모의 엠샘 천궁투 수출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데요. 엘샘에도 큰 관심을 표한 것입니다. 결국 폴란드 대통령은 항복 선언을 하고 말았습니다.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은 논란이 되고 있는 러시아 영향 공직자 퇴출 법안을 둘러싸고 미국, 이유 등 국내외에서 비판이 고조되자 한 발 물러섰습니다. 공직자 퇴출 법안을 수정하기로 한 것입니다. 야당의 강력한 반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버티던 두다 대통령을 움직인 것은 미국, 유럽연합 등 국제사회의 직간접적인 압박이었습니다. 이유 사법 담당 집행위원은 조사위원회가 공직자로 선출될 수 있는 시민의 권리를 박탈할 수 있다는 것이 우려의 핵심이라며 공개적으로 우려를 표명했고, 미 국무부도 폴란드 정부가 폴란드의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를 방해하는 데 악용될 수 있는 새로운 법안을 통과시킨 것을 우려한다며 안제이 두다 대통령을 압박해왔습니다. 특히 이유가 두다 대통령 측을 압박하기 위해 자금 인출을 금지했던 이유 계좌를 풀어주면 한국에 결제해야 할 무기대금도 인출 가능할 전망인데요. 러시아의 미사일이 코앞에 있는 지금 폴란드는 내부 권력 다툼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러시아의 미사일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첨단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도입하는 일을 최우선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